자, 첫 번째 경기 이제 천안시티 대 안산. 자, 일단 뭐 천안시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문건호, 그리고 신영민, 그리고 이강진 선수 등이 이제 결장 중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뭐 김태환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고 누적으로 인해 이제 이번 경기에 좀 못 나오게 된다. 네, 요 점도 좀 말씀드려보고, 그리고 이제 원정팀 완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김범수, 이제 고태규, 그리고 이제 이태근 선수 등이 현재 결장 및 이제 결장 의심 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자, 일단 이제 천안시티 같은 경우에는 최근 네 경기 연속 지금 무패행진 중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고, 그리고 오늘띠자님 반갑습니다. 네. 저 그리고 이제 뭐 득점기회를 많이 만들면서 좋은 공격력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가장 이제 최근에 좀 치렀던 이런 성남전에서도 유효슈팅 열 개 이상을 좀 만들면서 어, 굉장히 좀 좋은 그런 좀 득점 기회를 많이 만들었죠. 네. 저 그러니까 확실히 지금 뭐 공격 흐름이 지금 살아있는 그런 좀 천안시티라고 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좀 눈에 좀 띄는 부분은 이제 이제 최근에 좀 이제 수원 삼성과 계약 해지 후 이제 천안시티로 들어온 그런 좀 퉁가라가 두 경기 연속 지금 골을 넣으면서 살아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퉁가라 같은 경우에는 수원 수원 삼성 시절에는 이제 골 결정력이 이제 많이 안 좋아 굉장히 좀 좋지 못한 평가를 좀 받았는데, 어, 그런 좀 퉁가라가 이제 천안시티에 좀 들어오고 나서 어, 지금 두 경기 연속 좀 골을 넣다 보니까 어, 그렇게 약간 좀 퉁가라가 부활한 거는 천안시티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고무적인 일이다, 이렇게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원정팀 완산 같은 경우에는 최근 안양과 이제 부천을 연달아 잡으며 이제 살아나나 했지만 바로 이제 김포한테 지며 상승세가 꺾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안산 같은 경우에는 최근 원정 성적이 많이 안 좋아요. 네, 일단 지금 원정에서는 삼 연패 중으로 원정 흐름이 좋지 못하고, 그리고 지금 K리그투 내에서도 가장 원정 성적이 지금 좋지 못한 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뭐 현재 지금 천안시티와 그리고 안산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공격 전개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쵸. 일단 뭐 천안시티 같은 경우에는 공격이 좀 간결하면서 이제 속공이나 좀 연계 플레이가 좋은 반면, 이제 안산 같은 경우에는 빌드업이 좀 다소 잘 안 되고, 그리고 이제 크로스나 중거리 슛 비중이 이제 좀 생각보다 좀 많다 보니까 좋은 득점 기회를 잘 지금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이런 좀 양 팀의 그런 좀 공격 패턴 및 좀 전개에서 좀 차이가 나다 보니까 어, 역시나 이제 공격에서의 기대치는 지금 천안시티가 더 좀 높은 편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물론 이제 천안시티의 뭐 흠이라고 하면은 이번 시즌 이제 홈 승리가 없었다는 건데, 이제 그마저도 최근 전남 상대로 홈에서 이기면서 이제, 어, 홈에서의 그런 무승 행진을 이제 끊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뭐 이런 점에다가 이제 뭐 최근 좀 흐름이나 뭐 공격에서의 좀 차이까지 다 고려를 하면은, 어, 이 경기는 그래도, 어, 천안시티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내 승패 본다고 하면은 네, 천안시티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안시티 승 보는 경기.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요거는 네, 언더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솔직히 원정 안산의 그 좀 득점력을 좀 고려했을 때는 아, 좀 언오바가 좀, 어, 안산의 좀 득점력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보는데, 하, 그러면 뭐 애매하다 보면은 영은 오바, 오바보단 그냥 언더가 조금 더 그래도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어서 저는 영은 언더 쪽으로 접근할게요. 네, 그래서 뭐 승을 본다고 하면은 이제 천안시티 승, 언오바는 뭐 굳이 본다고 하면 언더, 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축구 경기 비아레알 대 셀타비고. 자, 일단 비아레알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포이스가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페드라자 같은 경우에는 결장 의심의 상황이다 보니까 아직 좀 출전 여부가 좀 정해지진 않았고, 그리고 이제 셀타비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에 좀 새로 영입한 그 수비수 우나이 누네즈가 여전히 결장 중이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뭐 두 팀 다 이제 핵심 주포가 이적을 하며 이제 지난 시즌보다는 공격력이 다소 좀 떨어질 거라 예상했지만, 어, 현재까지는 예상과 달리, 어, 좀 좋은 공격력을 보이면서 두 팀 다 지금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현재 지금 양 팀 다 매 경기 멀티 득점 이상을 이제 좀 기록하면서 좋은 공격 흐름도 좀 유지하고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현재 좀, 어, 어느 정도 공격 흐름이 좋은 그 양 팀의 맞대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뭐 이제 지난 시즌 뭐 셀타비고가 원정에서 더 좋았던 시기도 있었지만 대부분 이제 원정에서 경기력이 안 좋은 적이 많았고, 어, 특히 이제 원정에서 수비가 이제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실점 또한 좀 많은 편에 좀 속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셀타비고 같은 경우에는 매 시즌 특히 좀 원정에서 이제 좀 뭐 수비에서 특히 좀 불안정한 부분이 좀 많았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이번 시즌, 어 아직 좀 원정 경기를 치르진 않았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이전에 그런 좀 원정 경기력을 좀 고려했을 때 확실히 좀 수비에서 좀 불안정한 요소가 좀 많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죠. 자, 뭐 물론 이제 셀타비고가 지금 연승 중에 있어서 이제 좀 흐름이 좋고, 그리고 이번 시즌 뭐 원정 경기를 한 번도 좀 치르지 않았기 때문에 원정 경기력을 좀 가늠할 수는 없지만, 어, 그래도 이제 매 시즌 초반에는 거의 원정 경기력이 이제 저조했던 점을 고려하면은 확실히 지금 원정에서의 셀타비고는 기대치가 좀 떨어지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죠.
자, 아무튼 네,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고, 자, 그리고 뭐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도 이제 홈에서 비아레알이 이제 셀타비고 상대로 현재 좀 삼 연승을 거두고 있을 만큼 강한 면모를 좀 보이고 있고, 그리고 최근 좀 비아레알의 경기력이 그래도 괜찮다는 점까지 고려를 하면은 어, 요거는 그래도 이제 좀 비아레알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니까 가-, 가장 좀 크게 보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셀타비고의 그런 좀 원정, 그리고 이제 비아레알의 홈, 그런 약간 양팀의 그 홈과 원정에서의 차이를 더 중점적으로 봐서 이거는, 어, 승패로 본다고 하면은 네, 비아레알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아레알 승보는 경기. 네, 그리고 언오바는 요거는 본다고 하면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이 점 오 슛오바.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라리가 경기까지 마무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칼리아리 대 코모 이제 천구백칠. 자, 일단 칼리아리 같은 경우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 결장. 그리고 이제 코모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 그리고 지금 미드필더 한 명이 좀 결장 중입니다. 자, 특히 이제 이번에 영입한 이제 바란 같은 경우에는 부상으로 인해 이제 이번 경기에도 결장 중이다. 어, 이렇게도 좀 전해드려봐요. 자, 일단 이제 칼리아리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로마 상대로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며 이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좀 만들었지만, 이제 로마와 더불어 공격에서 답답한 모습을 보이며 다소 좀 지루한 공방전을 좀 펼쳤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확실히 좀 홈에서의 뭐 칼리아리 경기력이 이제 어 나쁘진 않지만, 아, 공격에서는 아직까지 조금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다. 어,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코모 역시 이제 유벤투스 상대로 이제 최근 좀 원정에서 힘을 못 썼고, 어, 특히 좀 중원 싸움에서 완전히 밀리며 이제 무기력하게 좀 졌습니다. 네, 그렇죠. 자, 물론 이제 유벤투스가 지난 시즌보다 중원이 더 그래도 좀 강해졌기 때문에 뭐 이런 약간 유벤투스 상대로 중원에서 밀리는 거는 어느 정도 좀 예상된 수준이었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 네. 그렇죠. 내가 확실히 좀 코모 입장에서는 이제 이번 경기가 굉장히 좀, 어, 중요한 좀 이제 <clears throat> 반영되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직전 경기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좀 프리뷰를 해봤네요. 네. 그렇죠. 자, 일단 뭐 현 상황에서 그 양 팀 다 확실히 공격에서의 좀 기대치는 떨어지는 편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이번 경기 역시 이제 공격에서 좀 답답한 모이, 모습을 좀 보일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지루한 공방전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어, 좀 염두는 해둬야 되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그래도 물론 이제 뭐 칼리아리에 비해 뭐 코모가 조금 더 뭐 공격성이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뭐 지금 어 원정 코모가 뭐 칼리아리 상대로 좀 이제 득점이 좀 폭발할 것 같지도 않기 때문에 어 이런 점을 좀 고려하면은 약간 좀 저득점 양상으로도 좀 흘러갈 만하지 않나 좀 생각을 해보고, 어 그리고 이제 뭐 현재 좀 양팀 다 어느 정도 엇비슷하긴 해요. 네. 그래도 이제 뭐 칼리아리가 확실히 좀 홈에서는 나름 좀 저력 있는 모습을 좀 보여준 적이 많고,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코모가 뭐 유벤투스 상대로 이제 대패를 하고 또 이제 원정 연전이라는 것까지 좀 고려를 했을 때 어 칼리아리 상대로 그렇게까지 뭐 좋은 결과를 좀 내기는 좀 어렵다고 보기 때문에 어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저는 이 경기는 네, 뭐 칼리아리 승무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뭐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솔직히 칼리아리가 이 경기를 뭐 쉽게 잡을 것 같지도 않아 보여요. 네, 그래서 요거는 조금 고민을 해봤는데 그냥 뭐 승패로 뭐 이제 접근하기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접근을 하는 게 좀 더 합리적이지 않나 좀 생각을 해서 요거는 햄무알 무로 이제 가져가거나 안 그러면은 어느 번 저득점 양상 언더 경기로 좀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칼리아리 햄무알 무나 이 점 오 기준 언더로 네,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베로나 대 유벤투스. 자, 일단 베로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유벤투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튀랑 이제 웨아가 이제 결장 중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추가로 이제 키에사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바르셀로나 이적이 유력하기 때문에 어, 키에사 또한 이제 결장할 것으로 봅니다. 자, 아무튼 네, 이렇게 좀 양팀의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려봤네요. 아, 이거는 네, 그래도 조금 더 부가 설명할게요. 하고 네. 결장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결장 가능성이 뭐 크다기보다는 뭐 거의 좀 구십 퍼센트 이상 좀 결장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키에사도 좀 결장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일단 이제 뭐 유벤투스 이제 코모 상대로 삼 대 영 좀 대승을 거두긴 했지만 그 경기에서 이제, 어, 튀람과 그리고 이제 웨아가 이제 좀 부상을 당하면서 좀 전력 손실이 좀 커졌습니다. 네, 그쵸. 자, 그러니까 확실히 좀 대승을 거둔 거는 좀 좋긴 한데 그 중에서 이제 어, 좀 어, 주전 선수 좀 두 명이 좀 결장 당한, 어, 두, 주전 선수 두 명이 이제 좀 부상으로 인해 이제 결-, 결장 좀 하는 거는 이제 유벤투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타격이 크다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베로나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홈에서 나폴리 상대로 이제 삼 대 영 대승을 거두며 이변을 만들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특히 이제 그 경기에서 이제 베로나의 그 역습 상황에서 이제 좀 중미부터 이제 윙어까지 이제 치고 올라오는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어, 나폴리의 그런 수비 숫자보다 공격에서의 숫자가 더 많았고, 그리고 이를 잘 활용하면서 이제 득점을 좀 만들었습니다. 네. 좀 그러니까 확실히 좀 어느 정도 전술적으로 좀 나폴리에 비해 굉장히 좀, 어, 많이 앞서는 모습을 좀 보였고, 그리고 이제 베로나가 그 경기에서는 좀 생각보다는 좀 적은 유효슈팅을 만들었습니다. 네. 근데 그런 좀 적은 유효슈팅에 비해 많은 골을 좀 넣으면서 골 결정력도 좋았던 그런 직전 경기의 베로나라고 볼 수 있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어, 좀 직전 경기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좀 프리뷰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뭐 이제 두 팀 다 이제 직전 경기에서 대량 득점을 했지만 그거는 좀 상대팀이 수비가 안 좋거나 안 그러면 이제 좀 어, 나폴리 같이 뭐 라인을 좀 무리하게 올려 이제 좀 무너진 경우가 이제 더 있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좀 득점을 많이 좀 뽑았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자, 다만 근데 지금 현재 이제 좀 수비 리커버리가 좋은 이런 두 팀이 좀 맞붙는다고 하면은 어, 좀 생각보다는 이제 좀 공격이 답답하게 좀 전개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뭐 이 경기 역시 어, 좀 충분히 좀 저득점 양상으로 흘러갈 만한 요소가 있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 아무튼 이렇게 좀 수비 밸런스가 좋은 양팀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물론 이제 유벤투스가 이제 베로나 상대로 이제 뭐 상성 전력면에서는 앞서긴 하지만 어 이제 뭐 베로나가 지금 뭐 나폴리 상대로 이제 대승을 거두며 이제 좀 뛰어난 모습을 좀 보였고, 그리고 이런 기세를 좀 잘 이어가서 좀 좋은 모멘텀을 계속해서 좀 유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점을 좀 고려하면은 이 경기가 지금 그것도 유벤투스가 홈이 아닌 그 원정에서의 그런 일 점 육 대 이제 정배 사이드를 보는 거는 배당 대비 그렇게까지 좀 메리트는 없지 않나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요. 네. 이 경기는 뭐 충분히 좀 베로나가 이변을 만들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경기이기 때문에 어, 이런 약간 일 점 육 대 원정 유벤투스 승을 어, 좀 가져가는 거는 별로 좀, 어, 안 끌리는 경기지 않나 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네, 승패 본다고 하면은 베로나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네, 베로나 프랜슨 보는 경기. 안 그러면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 언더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오 기준 언더. 자, 아무튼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K리그 투 그리고 이제 해외 축구에 대한, 어, 분석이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이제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